가장 중요시 여기는 서비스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아하! 와.
득점을 하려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이 서비스와 리시브입니다. 그래서 서비스만 좋아도 팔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 세계적인 선수 중에 서비스를 가장 잘 넣는 선수 세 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인정을 합니다. 서비스가 가장 좋은 선수는 발트너.
아, 그렇죠.
발트너 선수는 서비스도 좋은데 원체 감각이 타고났던 선수예요. 두 번째로는 어, 류고량, 어, 중국 탁구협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지금 회장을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진짜 받기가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도 올림픽 때 금메달을 땄던 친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남규입니다. 네.
예상했었는데.
아, 그래요?
예.
저도 가장 자신이 있는 것이 서비스와 삼 구 공격입니다. 내가 서비스 넣고 가장 좋아하는 공격을 할 수 있는 서비스 한번 넣어볼게요. 딱 하고 스톱 해보세요. 스톱. 그래서 서비스 넣을 거죠. 자, 여기 있, 이래 있으면은 미스예요. 손이 탁구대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바깥에.
바깥에 나왔어요. 지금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벌써 이제 뭐라고 그럴까? 화드라이브, 백드라이브 모든 것은 선수 흉내는 다 내요. <laughs> 선수 흉내는 벌써 다 내. 누가 보면은 깜짝 속아. 삼두 선생님이 어, 선수인 줄 알아. 단 선수하고 차이점은 종이 한 장 차이인데 드라이브의 회전 개수, 보스카트의 회전 깎이는 강도. 지금 서비스도 폼은 거의 완벽해요. 폼은 거의 선수들처럼 넣는다 이거죠. 단지 임팩트를 못하, 못하는 것 뿐이에요. 미스할까 봐 임팩, 임팩트를 그냥 있어 막 이렇게 퍽 못 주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예, 다시 임팩트 한 퍽 줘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 지금 before, before 서비스 제가 봤어요. 제가 좀 손을 대고 싶은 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짧게를 넣으려고 그러면은 내 라켓하고 내 몸하고 자꾸 최대한 가깝게, 가깝게 들어와서 여기 중간에 맞아야 돼요. 이렇게 돼버리면 폼만 이쁜데 삼 구 공격하기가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쪽 서비스 넣을 바에는 어, 저는 이 서비스는 권하고 싶진 않고요. 차라리 한 받아보실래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화 안 되는 서비스를 넣었어요. 내가 공격하기 힘든데 이거 왜 넣냐 이거죠. 차라리 그럴 바에는 요즘 서비스가 이게 대세가 아니에요. 요즘은 조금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넣거든요. 안쪽 서비스를. 차라리 그렇게 해서 참 받아보세요. 여기서 회전을 넣든지 여기서 지금은 이제 회전 같단 말이에요. 차라리 아마추어 분들한테 이게 훨씬 더 통할 거예요. 세 가지를 넣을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그립을 이렇게 안 그립을 좀 잡으셔가지고 세 가지가 갑니다. 여기서 회전, 회전 넣는 거. 이렇게 회전. 그 다음에 적당히 회전, 커트, 커트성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회전. 근데 완전히 커트, 커트해서 올라가는 거하고 커트하고 올라가는 거죠. 이 세 가지를 넣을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연습을 무진장 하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투,
응.
투, 투,
그래, 지금 좋다. 어, 그렇죠. 잘했어.
투, 음.
어, 지금, 지금 이렇게 갔는데 나중에 손목만 살짝 숙여버리면 변화가 되게 헷갈린다니까요. 그래서 그걸 나중에 커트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쉽게 이야기해서, 자, 보시면 이렇게 다 자세 잡아놓고 커트하고 이렇게 점점 빨라질 겁니다. 커트하고 이렇게, 커트하고 이렇게, 커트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회전인지 하고 그냥 쇼트 된다니까요. 그리고 회전이라는 건 느껴져야 돼요. 회전. 저 백사이드로 한번 넣어볼게요. 어, 이게 어, 길게 한번 넣어볼게요. 길게. 길게 회전, 회전. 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커트식으로. 예. 그래놓고 탁 닫아버리면 돼요. 하고 난 다음에 드라이브식으로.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탁! 짧게. 근데 이게 이제 무진장 깎이는데 한번 받아보면 우 깎인다고. 근데 또 속이려고 그러면은 자세 잡아보세요. 자세 잡아봐요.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이렇게. 했을 때 딱 맞을 때 어디 맞냐면 여기 맞는 거예요.
밑에요.
예, 여기 밑에 맞을 거예요. 그래 깎이는 거예요. 딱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근데 왜냐면 이렇게 되면 내가 회전이라는 것이 느껴지잖아. 근데 이렇게 오면서 커트 들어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다 회전이 다 쇼트 된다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서비스를 가르쳐 드렸는데 이 서비스만 연습만 꾸준히 해주시면은 저는 무조건 이제 서비스 두 개씩 넣는데 두 개 중에서 하나씩은 계속 따고 나갈 것 같아요. 다른 뭐 기술들은 좋으시니까 이 서비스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자, 저희가 또한 게임을 공식적으로 이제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공이 네 개가 있네요.
그러게.
예, 채도 두 개가 있고요.
그러면 분명히 채는 이게 내 거고.
<laughs> 그렇죠. 예.
자, 그럼 공은 뭐 두 개씩 나누는 건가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 공은 제가 주머니에 넣어서 서브 때마다 뭘 넣을지 모릅니다.
다 갖는다? 아, 그러면 네. 어, 핸디캡이 있으니까 네. 무게 순서만.
알려주고 싶지 않아요, 감독님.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좋아.
장난이고요. 제가 여러분 너무 치사한 사람이니까 일단 이게 제가 가, 예, 그 다음에 이거.
탁구공. 큰 기?
네, 이게 만져보시면 엄청 가볍습니다.
아, 아, 알았어.
그 다음에 이거.
테니스공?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제일 무게감이 있어요.
음, 근데 감 잡았어요. 네. 이 경기도 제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이기겠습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어떤 공 원하시나요?
뭐 편한 걸 하세요.
편한 거요?
네.
알겠습니다.
테니스 공과 더 올라올 것 같은데, 테니스 공? 테니스 공 올라온다 그러면은 분명히 탱탱볼이 오겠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하셨죠?
이거.
아하!
야, 되게 무겁네.
<laughs> 이럴 때요. 아주 맛있는 걸로 준비했습니다. 아주 맛있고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좋았어! 서브권은 다 제 겁니다.
알았어.
자, 제가 또 다양하게 넣어야 되지 않을까, 공을?
그치? 이제 미니 농구공? 이제 뭐 새로운 공이지.
아, 뭐야! 아니, 내가 감이 없어. 아니, 이거 감.
어, 알았어, 알았어.
큰 걸로.
음, 농구공?
자, 해야 돼.
가슴.
<laughs> 구질이 완전.
차! 차! 둘 중에 하나네, 부드러우면.
와! 이거 탱탱볼 엄청나다. 제가 이제 십 점이 되면 감독님 서브까지 다 나오면 진짜.
알았어. 농구공? 해놓고 다시 농구공인지 알아.
아닌데요? <laughs> 자, 자!
아, 이거 아는데 안 올라가네. 아, 인사적으로 탱탱볼.
자!
와, 이거 공 힘이 안 붙어.
자, 하나만 받으면 된다.
알았어, 한번 직접 받아봐. 잘해. 아, 이게 힘이 없으면, 어, 힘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우와. 진짜 공이 안 받네, 힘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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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
아,
이 공 네 개로 해봤는데 이게 진짜, 이게 되게 불규칙적인가 봐요.
어렵네. 예, 조금, 예, 그리고 무게가 있으니까 힘들은데.
그래서 공이 확 와가지고. 예. 뭐 어찌됐든 승부는 되게 냉혹한 세계 아닙니까?
맞아요. 좀 멋있게 이기고 싶었는데, 내 입장에서는 멋있게 이기고 싶어갖고, 예, 했는데, 뭐 일단 승패에 대해서 패배는 인정하고.
아, 그러셨구나. 네. 네네. 네네. 네. 감독님은 워낙 예전부터 선수 생활 해왔던지라 이제 팬.
네. 오늘은 가장 중요한 거, 탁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서브.
그렇지.
<laughs> 서브를 잘 놔야죠.
서비스. 네. 서비스가 좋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상대방이 어렵고 못 받으니까 일단 제가 우위에서 경기를 시작을 하게 되죠.
자, 이거 이론은 일부입니다. 이론은. 네? 이론은 일부예요. 서비스가 좋으면 삼 구 공격이 쉽다라는 거죠. 그죠? 오늘 양꽁님 서비스 넣는 걸 지금 솔직히 한 번도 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잠시 보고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세가 자 백서비스 넣으려고 그러는데 지금 맞나요?
네.
<laughs>
<laughs> 저도 오랜만에 서브를 넣는 거라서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서비스가 무슨 생각하고 내가 지금 깎으려고 했는지 회전을 넣으려고 했는지.
약간 회전.
아, 다시요? 다시 해보세요. 다시 회전.
약간 회전.
지금 그럼 커트성으로 한번.
커트?
하회전, 예, 하회전으로. 백 서비스 넣는 선수는 어떤 선수가 백 서비스를 많이 넣을까요?
어떤 선수?
음, 백핸드 서비스를 많이 넣는 선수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수비 선수. 포핸드 서비스를 넣고 이렇게 수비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백핸드는 넣고 제자리에 있으면은 하기가 쉬우니까.
바로 수비하려고. 음.
공격 선수가 백핸드 서비스 넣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공격 걸으려고.
나는 포핸드보다 백핸드가 자신 있어 하는 선수들이 백핸드 서비스를 많이 넣어요. 그래서 우리 양꽁님은 백서비, 이 백핸드 서비스 넣는 이유가 내가 백이 좋아서 넣는 건지, 몸이 늦어서 넣는지, 아니면은 포핸드 잘 못 넣어서 넣는 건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서비스에 따라 자기 플레이가 틀려져요. 서비스는 아, 저 선수가 좋다 해서 막 할 것이 아니라 내한테 맞을, 맞는 거. 백핸드가 별로 자신이 없으면은 나는 몸도 빠르고 포핸드가 잘한다 그러면은 포핸드에 어떤 변화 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게 너무 궁금한데 여러분들 웃지는 마세요. 우리 <laughs> 양꽁님이 포핸드를 서비스를 저도 못 봤어요. 솔직히 저도 못 봤는데 포핸드 서비스를 어떻게 넣는가 한번 지켜볼게요. 한번. 자, 이거는 무슨 서비스죠?
커트.
자, 회전.
회전?
응?
회전 좀 더 이렇게.
하... 처음에 서, 포핸드 서비스를 넣는 이 그립부터 틀렸단 말이에요. 탁구 치는 그립으로 잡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넣으면 이, 이 어깨도 올라가고 안 돼요. 어, 이 손가락 세 개, 이 손가락 세 개를 여기에 걸쳐줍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백납을 이렇게 걸쳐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엄지를 여기다 누르고, 딱 누르고. 그러면 못 도망 힘이 딱, 이게 딱 자연스럽게 쓰잖아요. 어, 그렇게 어, 해보세요.
아!
거기서 보시면 공이 어디 떨어지는가 잘 봐보세요.
자, 여기 떨어졌죠.
네.
몸은 여기 있고 라켓하고 공하고 내 몸하고 떨어져 있잖아요. 멀면 이 하이전 서비스도 어렵고 회전 넣기도 다 어려워요. 최대한 공이 내 몸하고 가깝게, 가까이서, 가까이서, 가까이서 넣어야지 힘 전달이 돼요. 근데 멀면 힘 전달이 어려워요. 최대 가까이. 그래서 던질 때 내 몸 쪽으로 던져줘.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은 여기서 치잖아요.
음. 네.
여기서 살짝 사선으로. 여기 오면은 여기서 더 가죠.
아, 이렇게요?
예. 최대한 내 몸 쪽에, 내 몸 쪽으로 당겨서 몸 쪽으로.
던지는 것도 어렵겠네? 어?
그렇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회전이 쉽게 들어가잖아요. 이론을 쉽게 하면 얘가 만약에 무겁다고 생각해 보세요. 무거운 걸 들 때 이렇게 들면은 떨어져요. 뚝 떨어지면 힘들잖아요. 근데 무거운 거 들 때 이렇게 들면은 버틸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도 아셔야 되겠지만 내가 짧게 넣고 싶을 때는 어디에 맞아야 되는지, 그 짧게는 여기 맞으면 절대로 안 돼요. 여기 맞는 순간 무조건 길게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맞으면 네트를 넘어가려고 그러면 이 정도 거리가 일 미터가 가면 일 미터까지 갈 수밖에, 그러면 여기 맞아야지 짧게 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세요. 서비스를 넣어서 이렇게 상체를 많이 숙이잖아요. 이 숙였을 때 던지고 떨어질 때 내 여기 어디서 임팩트를 많이 하는 건지. 그죠? 턱 있는 부위에서 맞으면 이렇게 통통 위로 떠가죠. 자, 그러면 내 가슴 명, 명치에서 떨어지면 좀 낮게 가요. 그래서 맨 밑에서 떨어지면 이렇게 미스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턱 일 번, 이 번 사이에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서서 하면 통통 오지만은 반동을, 반동을 주면 이렇게 낮게 강한 힘이 전달이 됩니다.
와, 어렵다.
강한 힘이 이렇게 전달이 될 수가 있어요. 내 몸쪽 당겨갖고, 예. 좀 더 위에서 맞아야 돼요. 턱에서 위에서, 그렇죠. 위에서 맞아야 돼요. 맞는 면적이 중간보다 조금 밑에 부분, 중간에서 밑에 부분, 요 위에 맞으면 안 돼요. 중간 위에 부분 맞으면 러클이 돼요. 안 깎여요. 가까이. 그 뒤로 빼면 안 돼요. 왼다리 뒤로 맞을 때까지 가만히 있으세요. 빼지 말고. 어. 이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딱 섰을 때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하고 난 다음에 넣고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탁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넣을 때까지 기다리고 잡으세요. 그렇죠? 여기서 회전 주고 이렇게 딱 도는 느낌으로. 어, 잘했어요. 어. 그렇죠. 그, 그, 그 들어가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자, 내 몸에서. 그렇죠. 어, 왼쪽 무릎 펴주면 안 돼. 발 모양이 왼쪽 계속 그대로 있어야 돼요. 제가 원했던 거는 양꽁님이 이렇게 돌아오는 건데 이거는 좀 단시간에는 좀 그렇고 지금은 폼이 확 달라졌어요.
우리 동호회 분들이 가장 그 중시 여기는 게 뭐냐면 서비스가 이게 오픈 핸드 아니다 막 싸움을 많이 하더라고요. 막 그래서 공은 손바닥에 여기 있어야 돼요.
맞아요. 봤어요, 저도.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아, 저 그럼 계속 틀리겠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서 공을 돌린다고 그런다고요. 끝에 이렇게 공이 돌아가면은 그래서 여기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만 던지셔야 돼요. 단 던질 때 각도가 내 뒤로 던져진다든지 뒤로 너무 뒤로 던져져 가지고 넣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십오 도 정도, 이 정도는 미스는 아니에요. 몸쪽에서 맞으면 보일 거예요. 거기서 여기서 임팩트 하는 게 보이는데 뒤로 던지면 안 보여요. 삼성생 명에서 제가 이렇게 넣으면은 임팩트가 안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심판에 따라서 폴트 줄 수도 있어요. 공을 던질 때 그냥 일자로 올리면 굉장히 서비스 변화를 줄 수가 없어요. 일자로 올리면 조금 사선으로 내 몸 쪽을 여기 이 정도 던져서 여기서가 아니라 여기서 끌고 가게끔 여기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상대방한테 몸 가리면 그게 반칙인 거죠?
아니요, 가리는 건 아무 상관없어요.
아, 진짜요?
이렇게 가리건 이렇게 가리건 단지 던졌을 때 임팩트 할 때가 안 보이면 안 되죠. 맞을 때 살짝 열어주면 돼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왼발이 빠지면 안 돼요. 왼발이. 그래서 중심이 계속 고개 이렇게 넣고 앞으로 중심이 쏟아야지 뒤로 빠지면 안 돼요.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지금 봐. 잘했는데 너무 여기서 맞았다고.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랬잖아요. 일 번에서는 일 번에서 그냥 일 번에서 하면 통통 떠갔는데 일 번에서 리듬을 맞춰갖고 일 번, 이 번 중간에서 일 번, 이 번에서 맞춰야 돼요. 근데 양꽁님은 지금 삼 번에서 맞으니까 길게 간다고. 길게 넣을 때 삼 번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길게 넣을 때는 이렇게 이만큼 떨어질 때 삼, 이게 삼 번이에요. 아, 좋아요.
확실히 달라요.
그렇죠. 여기서 우리 동호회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차피 미스하면 안 되기 때문에 미스 안 하려고 조심해서 임팩트가 없는 거예요. 우리 선수하고 차이점 딱 그거예요. 자기 혼자 연습할 때는 미스하더라도 자신 있게 임팩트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손목을 쓸 줄 알아야지 그 다음에 내가 폼을 만드는 거예요. 미스하는 거에 두려우면 절대로 안 됩니다. 좀 일, 이 번. 그렇죠. 좀 일, 이 번. 좀, 좀 더 위에서. 위에서. 짧게든 길게든 여기서 치니까 짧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치면. 살살해도 치면 길게 가요. 치면 길게 가는 거예요. 회전 떴고. 그래서 여기서 영 점 오 초, 한 일 초 머물다 가는 느낌으로, 아니, 머물잖아요, 지금. 그죠? 일 번에서. 그럼 이게 투, 이렇게 투바운드 가면 공격을 못 하죠. 내 몸 쪽에서. 그렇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공격해요?
아, 짧게 가니까.
예, 짧게 가면 공격 못 해요. 그렇죠. 지금처럼.
그렇죠. 지금 잘했다. 봐. 지금 이게 지금 한 백 개 넣은 것 중에 지금 이게 가장 좋았다고.
아, 진짜요?
왜 좋았냐면은 여기 맞아, 뭐 여기 맞은 데다가 퍽 이런 소리가 났는데 밑부분을 맞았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퍽 하면은 짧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치면 길게 가요. 근데 여기서 퍽, 퍽 했기 때문에 짧게 가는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를 바라보는 느낌으로 서셔야 돼요. 이렇게 서시고 왼다리가 앞으로 오고 일자로 던지는 것이 아니라 내 몸 쪽으로 살짝 던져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그래서 일 번에서 리듬을 잡고 이 번에서 임팩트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이 번에서 최대한 내 몸하고 가깝게. 그리고 이 정중간에서 조금 밑에 맞아야지 많이 이렇게 깎여요. 하회전이 돼요. 요 위에 맞으면 무회전이 됩니다. 여기서 바로 탁 차버리면은 길게 갑니다. 짧게는 여기, 길게는 여기.
음.
그리고 짧게는 일 번에서 잡아서 이 번에서 임팩트, 길게는 이 번에서 잡아서 삼 포핸드 서비스를 넣어보니까 좀 어때요? 배워보니까.
제가 사실 백컷, 백 서브밖에 못 해가지고 상대방이 제 서브를 다 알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바로 공격 준비를 하고 이래서 되게 불리한 게 많았는데 사실 서브가 하나 더 추가된 거니까 좀 더 다양한 서브를 넣을 수 있어서 경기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임팩트 넣는 법도 진짜 몰랐어요.
음, 음. 네.
항상 이렇게 자꾸 넣으려니까 어렵죠, 맨날. 다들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난 안 되는데 이랬는데 이런 비법이 숨겨져 있었네요.
어, 오늘 같이 어, 서비스는 포핸드 서비스는 굉장히 어려우니까 조금 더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